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력하는 오케어TV입니다. 우리 사회 구성원 수명은 꾸준히 늘며 노령 인구는 점차 많아지고 있습니다. 건강 상태는 어느 때보다 양호하여 은퇴 시점을 지났지만 여전히 사회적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연스럽게 노인 복지와 관련 연금 지급 시기 조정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연금 연령 나이를 만 65세에서 70세로 상향할 것을 논의 중입니다. 지금부터 연금 지급 시기 연장이 연금 문제의 대안이 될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은 큰 힘이 됩니다. 정부는 현행 59세인 국민연금 의무가입기간 상한을 64세로 연장하는 방안을 검토한다고 밝혔는데, 이에 따라 보험료 납부 여력을 위해서라도 정년을 연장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법정 정년 연장을 해야 한다는 노동계와 선별적인 재고용을 선호하는 경계가 서로 맞서고 있습니다. 현재 노동인구가 고연령화되면서 청년 세대의 취업률이 감소한다는 분석과 평균 수명이 늘어난 만큼 정년 연장을 당연시 여기는 의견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관계자는 현재 여야가 토론회를 개최하는 등의 과정에 있고 현재는 특위에서 처리할 것인지 아니면 복지부에서 처리할지 정해지지 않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만약 특위에서 처리되면 시간이 당겨질 것으로 예상되나 여론이나 민심을 어느 정도 반영해야 하는 사안이라고 밝혔습니다. 보건복지위원회에서는 고령화에 따른 노인 연령 상향 논의를 통해 노인 연령 기준과 관련해 다음과 같이 분석했습니다. 급속한 고령화로 사회의 부양 부담을 높이는 등의 문제가 커지고 있고 노인 연령 상향 필요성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유례없는 저출산과 기대수명 연장으로 오는 2025년 65세 이상 노인 인구가 전체 인구의 20%를 넘는 초고령 사회에 진입할 것입니다. 연구원은 노인의 연령을 상향해야 하는 근거로 높아진 신체적 기능과 생산, 인구 감소 및 복지 지출 감소를 주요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또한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노인실태 조사에 의하면 65세 이상의 성인들은 노년기 시작 연령을 70세라고 지속적으로 응답하고 있다고 합니다. 즉 신체적 기능 수준을 나타내는 지표에서도 65세 이상 노인이 독립적 생활이 가능한 비율은 95% 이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저출산 고령화로 생산 가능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데 이 연령이 70세 이상으로 간다면 복지의 수혜를 받는 대상이 아니라 생산 가능 대상으로 국가 경제에 기여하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라고 주장합니다. 또한 2020년부터 베이비부머들이 대거 노년기에 진입해 노인 인구가 큰 폭으로 늘어남에 따라 예산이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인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연금 수령을 높이면 정부가 부담해야 할 기초연금의 기금이나 의료비, 교통비 등 많은 지출을 줄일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노인 연령 기준을 상향하기 위한 조건으로 저소득층 노인들을 보호하고 고령자들이 일할 수 있는 사회적 구조가 전제돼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한편 우리 사회가 직면하고 있는 현실은 OECD 국가 중 노인 빈곤율 1위, 노인 자살률 1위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노인 연령을 무조건 올리면 복지 혜택을 받아야 하는 70세 미만 저소득층이 소외될 가능성 또한 매우 높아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들의 신체적 기능 상태나 욕구에 따른 기준을 적용한 복지 제도와 나이가 들어서도 차별 없이 일할 수 있는 사회적 구조를 만들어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추가로 노인 연령 상향이 노인 빈곤율 문제뿐만 아니라 국민연금 등 전반적인 사회복지 제도와 연계된 사안인 만큼 사회적 합의 노력이 전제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최초 국민연금은 60세부터 수급이 가능토록 개시됐으나 연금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 지난 1998년 국민연금법을 2013년부터 수급 연령을 5년마다 1세씩 연장하고 2033년에는 65세부터 연금을 수급할 수 있도록 개정했습니다. 또 2013년 개정된 고령자 고용법은 권고사항이었던 60세 정년을 2017년까지 사업장 규모에 따라 단계적으로 의무화하도록 했습니다. OECD 한국경제보고서에서도 평균 퇴직 연령이 낮은 점을 지적해 정년의 하한선 설정을 권고하고 장기적으로 정년제도의 폐지를 권고한 바 있습니다. 현재는 국민연금 사각지대와 OECD 최고 수준의 노인 빈곤율을 개선하기 위해 65세 이상 인구 중 소득 기반이 취약한 하위 70%에게 기초연금을 지급하는 기초연금법이 제정되어 운영 중입니다. 보건복지위원회에 따르면 오는 11월 시행되는 노인일자리법은 생산적인 노후활동을 지원하는 노인 일자리 사업의 법적 근거를 마련했다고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연령 기준은 따로 규정하지 않았는데 이는 노인 연령 상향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현재 진행 중이고 그 결과에 따라 탄력 대응할 필요성에 따른 것입니다. 노인복지법에서는 65세 이상 국민들에 대한 수송시설 공공시설 이용, 요금 할인 등 경로우대를 규정하고 있어 지자체의 재정 부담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재정 부담 완화를 위한 경로우대 연령 상향 논의가 있으나 현재까지 연령을 상향하는 의안은 국회에 제출되지 않았습니다. 최근 한국개발연구원의 보고서에는 2025년부터 10년에 1세씩 연령을 상향하는 방안을 통해 2054년 OECD 회원국 중 가장 높아지는 노인 부양률을 상당 부분 낮출 수 있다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노인 연령 상향 문제는 우리나라의 높은 노인 빈곤율 문제뿐만 아니라 국민연금 등 전반적인 사회복지 제도와 연계된 사안인 만큼 사회적 합의 노력이 전제될 필요가 있다고 했습니다. 다른 나라 사례를 살펴보면 일본은 지난 2021년 10월에 국민연금 수령 연령을 65세에서 68세로 상향 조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한 영국의 경우 국가연금 수령 연령을 2028년까지 65세에서 68세로 상향 조정하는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이러한 조치들은 고령화와 연금 지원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기 위한 정책적 노력의 일환으로 이해됩니다. 하지만 정책을 도입하기 전 사회 구성원들과의 충분한 논의 대응책을 기반으로 한 공감대가 형성되어야 할 것입니다. 한 줄 요약입니다. 우리 사회에서는 고령 인구가 증가하고 있으며 이들의 건강한 상태와 사회적 기여 가능성으로 상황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에 노인 복지와 관련된 연금 지급 시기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뤄지고 있으며 특히 연금 수급 연령을 65세에서 70세로 상향하는 논의가 진행 중입니다. 이는 노인 빈곤 문제와 사회적 구조를 고려한 정책 대안을 모색하는 과정입니다. 연금 지급 시기 지연 관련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반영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